기도합니다. 주님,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딴 길로 가지 않고 오늘도 믿음 안에 머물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기 원하오니 우리의 중심과 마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사랑할 수 있는 중심과 영혼의 평안함을 오늘 이 새벽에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3장 7절 말씀입니다. 야훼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백성의 고통입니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학대를 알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노예로 지내며 오랜 시간 고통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들의 자녀도 태어나면서 노예가 되었고 그의 자녀도 노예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절망이었고 어떤 소망도 없는 상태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굽의 노예 생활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은 오늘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래 인간은 모두 마귀의 노예였습니다. 그리고 죄의 노예였고 중독과 범죄에 끌려다니는 노예였습니다. 우리를 묶고 있는 쇠사슬도 없고 우리를 묶고 있는 밧줄도 없지만 우리는 우리의 정욕에 이끌렸고 우리의 마음에 끌리는 대로 사는 것 같았지만 어쩌면 우리의 욕구와 우리의 삶을 어거매고 있는 내 마음의 우울함이 우리의 삶을 이끌고 가는 하나의 노예였던 것입니다. 그것뿐입니까? 굳이 노예가 아니어도 굳이 중독자가 아니어도 말입니다. 우리의 일반적인 도덕적으로 평안하게 살고 있는 사람도 그 마음의 불안과 염려라는 또한 새로운 주인이 있어서 우리를 노예로 끌고 갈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이러한 삶이 바로 인생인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이 땅에 존경을 받을 수도 있고 존귀한 자리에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생인 것입니다. 인생은 잘 살고 있으나 못 살고 있으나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 모두 노예일 뿐입니다. 애굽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삼아 억어하여 계속 그들을 학대했듯이 우리의 삶은 숨쉬고 있는 동안에 계속 학대를 당하며 노예로 지낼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인생의 문제인 것이지요.
그들은 이 인생의 고단함과 또한 더 나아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인생의 본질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결국 모두 포로인 것입니다. 이것은 노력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들의 운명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우리의 운명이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모든 인간에게는 해방자가 필요합니다. 그들을 죽음의 저주에서 해결할 수 있는 해방자가 필요합니다. 그 해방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죽음의 저주에서 여전히 죄와 정욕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는 인생에게 영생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벗어나게 해 주신 것입니다. 문제는 포로로 잡혀있는 그들은 자신이 노예라는 것을 알지 못한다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믿음의 성도들은 그들을 깨닫게 해주어야 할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그리스도를 몰랐을 때는 죄의 저주에 묶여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 우리는 주님을 만났고 그리고 우리는 해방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차례 아닙니까? 우리도 그리스도를 모르는 이들에게 그리스도를 알려주어야 합니다. 너는 노예이고 해방자 예수님이 필요하다고 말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성도님들이요, 일반 사람에게 당신은 노예입니다 라고 말할 때 그 사람이 듣겠습니까? 아니, 나를 묶고 있는 쇠사슬도 없고 나를 묶고 있는 밧줄도 없고 나를 다스리는 주인도 없는데 내가 누구의 종이란 말입니까? 라고 하며 우리에게 따져 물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어쩌면 합리적인 것이 아닌 것이지요. 사람들에게 당신은 노예라고 말하기보다는 그들에게 그리스도를 소개해 주십시오. 그들에게 예수님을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우리 예수님은 진리이시기에 그들의 눈이 밝아질 것입니다. 여러분, 방 불이 다 꺼져 있으면 눈을 감은 것과 진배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삶은 앞에 물건이 있어도 물건이 있는지 모르고 앞에 지저분한 것이 있어도 지저분한 것을 알지 못합니다. 오물이 바닥에 쏟아져 있어도 그게 더러운 건지 모르고 그냥 밟고 다닐 것입니다. 밟고 다니는 것이 오물인지 물인지 구분도 안 돼서 그냥 다닐 것이고, 심지어 그것이 오물이라면 온 방을 다 그걸로 지저분하게 만들지라도 그 사람은 그것에 대하여 불편함을 모를 것입니다. 그냥 물이려니 할 거니까 말입니다. 그런데 방불을 켰습니다. 온 방에 더러운 것이 보입니다.
그때부터 뭔가 눈에 거슬리지 않았던 것이 매우 거슬리게 됩니다. 그리고 거울을 봅니다. 내 얼굴에 뭐가 묻었는지 안 묻었는지 몰랐을 때는 그냥 지냈는데 거울을 보니, 밝은 빛 아래서 거울을 보니 지저분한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때부터 씻게 되고 방을 청소하게 되고 청결하게 하게 되는 것이지요. 왜 그렇습니까? 눈이 밝아졌기 때문이지요. 진리는 눈을 밝게 하십니다. 진리는 우리의 모습을 직면하여 볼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의 유익인 것이지요. 예수를 믿으면 죄에서 벗어나지 말라고 해도 죄에서 벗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더러우니까요. 예전에는 더러움과 깨끗함의 기준이 없었지만 예수님을 믿으시면, 거룩의 기준이신 예수님을 믿으시면 그때부터 삶은 변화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많은 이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해 주어야 합니다. 진리의 빛 대신, 해방자 대신 예수님을 소개해 주어야지 그 해방자 예수님을 맛보고 만나게 되어 그들의 삶에 묶고 있는 밧줄도 보이는 것이고 그들의 손을 묶고 있는 쇠사슬도 보이는 것이에요. 그 전에는 당신은 마귀의 노예다, 정욕의 노예다 아무리 이야기해도 보이지 않는데 어찌 말한단 말입니까? 영의 눈이 떠져야 하는데 그 영의 눈은 바로 예수를 믿고 거듭나서 내 영혼이 지금 하나님 앞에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었는가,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죄인이구나, 그렇게 시인되면서부터 그의 인생은 변화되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 차례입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예수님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어가는 자들에게 생명을 전해주어야 합니다. 이 문제에 대한 거룩한 다급함이, 이 거룩한 다급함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족 가운데, 여러분의 가족 가운데 죄송합니다. 여러분의 가족 가운데 아직 죄의 노예, 사탄의 노예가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어떻게 하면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러면 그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까? 바로 우리의 중보기도가 필요한 것이고 때에 맞게 우리가 전하는 복음의 빛이 필요한 것이지요. 여러분의 삶을 전부 쏟아서 거기에만 투자해도 여러분 이건 될까 말까 한 굉장히 어려운 전쟁인 것입니다. 진리의 빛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백성들은 고통당하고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들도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고통을 당하는지 몰라서 그렇지 그들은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목사님, 지금 우리 아버지, 우리 형제, 우리 어머니는 고통을 안 당하고 잘만 살고 있던데요. 그의 영혼은 고통당하고 있는 것이 맞아요. 여러분, 문둥병자는 운살이 다 썩어 문드러져도 그들은 고통을 느끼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국 죽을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죄와 정욕과 사탄의 노예로 살고 있는 그 백성들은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그 고통 가운데 죽어갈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죄의 둔감성으로 인하여 죄의 고통을 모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떠나 사는 그 고통을 모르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이 다급한 절망감, 이 다급한 거룩함에 대한 이 다급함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조금 시각을 바꿔서, 그렇다면 그 해방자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는 우리는 얼마나 행복한 사람입니까? 그리스도를 만난 주의 백성은 얼마나 복된 인생입니까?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해방해 주셨습니다. 죄와 사망에서 벗어나게 해주셨습니다. 영원히 주님을 기뻐하며 살아갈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감사가 우리 안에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곧 있으면 추수감사절이지요. 여러분, 추수감사절은 우리의 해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로 인하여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데 주님께서 우리를 수확해 주셨습니다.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건져 주셨습니다. 영원히 감사할 제목입니다. 예수가 나를 선택하여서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 나는 구원을 받았도다. 이것은 놀라우리만큼 기쁨과 찬미의 제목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지금 우울해 있습니까? 삶이 풀리지 않음으로 우울해 있습니까? 그렇다면 노예입니다. 이미 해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너는 이제 노예가 아니다. 너는 감사의 사람이며 구원의 사람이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벗어나십시오. 여러분을 묶고 있는 쇠고랑을 끊어버리고 밧줄을 끊어버리고 구원자 예수님이여 하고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할 수 있다면 많은 욕심에서 벗어나셔야 합니다. 많은 정욕에서 벗어나셔야 합니다. 예수를 믿고 있어도 욕심과 정욕에 계속 노예로 살고 있다면 또 눈이 가려지는 것이에요. 벗어나셔야 합니다. 그래서 해방자 되신 우리 주님과 영원히 자유하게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우리의 눈이 밝아져 주님으로 인하여 자유한 몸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백성들은 고통을 당하였다고 했습니다. 죄와 정욕에 노예된 자들은 모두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노예로 살고 있는 자들입니다. 주님, 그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그들의 눈과 마음을 여시어 그들이 지금 포로로 잡혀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해방자 되신 예수님을 만났던 것처럼 그들도 해방자 되신 예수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저주스러운 삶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이 상하기 원합니다. 그들을 위하여 중보할 마음이 있기 원합니다. 언제까지 그들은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까? 언제까지 그들은 무너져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까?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우리에게 그들의 영혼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애절한 정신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그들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중보자의 정신과 마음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